푹푹 찌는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에는 열대 현상까지 나타나면서 밤낮 가릴 것 없이 불쾌지수가 꽤 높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틀째 밀양과 창녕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흐리다가 아침에 경남 남해안에서부터 비가 시작돼 낮에는 전 지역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 보시면 경남의 최고 80mm, 많은 곳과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최고 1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레이더 영상입니다. 출근 시간대 서부 남해안을 중심으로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고요. 오늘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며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비가 내리더라도 더위가 쉽게 가라앉지 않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창녕 31도, 창원은 29도가 전망됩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우산 꼭 챙겨서 나가셔야겠고요. 대부분 22도 안팎에서 출발했고 낮 최고 기온은 합천 32도, 진주는 29도가 예상됩니다. 현재 안개가 자욱합니다. 남해 동부 해상을 중심으로는 천둥과 번개가 요란스레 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가오는 주말에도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번 장맛비는 다음 주 초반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